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유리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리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한 개의 전설 변신과 세 개의 전설 스킬, 일곱 개의 영웅 스킬을 보유한 투사 매물입니다. 낮은 금액대의 매물이라 다소 아쉬운 부분들은 있지만 다수의 영웅 각인템과 금액 대비 좋은 근댐을 갖추고 있어서 무과금으로 소소하게 즐기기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천이백칠십사 번 매물 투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팔십구 레벨에 이십일 점 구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열네 개, 하프 엘릭서는 이천구십오 개 중에 백오십팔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열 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열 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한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다섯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금액 대비 좋은 능력치 엘릭과 기본적인 하프 엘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고 기사단의 투구 각인, 구 환영의 체인소드, 추고 고대 가죽 갑옷 각인, 축칠 완력의 부츠 각인, 추고 마법방어 각방 각인, 추고 금빛 날개 각인, 축 수호의 가더 각인, 추고 타라스의 장갑 각인, 테베벨트 각인, 축 빛나는 고대의 목걸이 각인, 쌍축일 기사단의 반지 각인, 축 방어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다수의 좋은 각인템들을 보유하고 있어서 비각템 구매 없이 소소하게 즐기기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칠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칠 빛나는 완력의 경갑, 오 사냥꾼의 휘장, 육 검은빛 귀걸이, 추고 붉은빛 귀걸이, 쌍추고 용사의 반지, 축사 용사의 팔찌, 추고 힘의 룬, 이 성장의 룬, 추고 수호의 인장, 추고 회복의 인장, 삼 활용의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 악세는 없지만 기본적인 악세들을 잘 착용을 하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구십팔만 개, 병코가 칠만 개, 인코가 오십구만 개, 선물코인 이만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호석 두 개와 축구 사랍의 장검 각인, 오 기사단의 갑옷 각인, 오 기사단 부츠 각인, 오 기사단 장갑 각인, 축칠 쿠루칸의 방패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추가 악세로는 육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축이 민첩의 룬, 일 성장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종 충주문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깨알 같은 오만 육층 이동 부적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고요. 각종 잡템 같은 경우에는 퓨어 엘릭서 삼백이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하프 엘릭 삼십 개 등록으로 추가 스펙 증가도 가능한 상태이고요. 깡단은 구십삼 개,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해섬 시간 충전석 한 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백오십칠, 근거리 명중이 백구십이, 근거리 치명타가 십일 퍼센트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는 칠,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사십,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십삼, 스턴 적중은 십 퍼센트, 스턴 내성은 이십일 퍼센트, 공포 내성은 이 퍼센트, 홀드 내성은 십팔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한 개, 증오의 데스나이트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변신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팔십삼 개 중에 삼십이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변신 중복은 두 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금액 대비 탄탄한 영웅 장판과 기본적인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은 백이십일 개 중에 구십칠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진데스 진다의 속해 나이트 워츠, 그리고 카이와 리델 육 대장 깔끔하게 잘 보유하고 있고, 전설 실패력이 사 회, 영웅 실패력은 십사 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영웅 인형 스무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중복으로 세 장을 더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인형은 삼십삼 개 중에 스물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 전설 실패력이 칠 회, 영웅 실패력은 십이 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성물 같은 경우에는 영웅 성물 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희귀 성물은 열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실패력 일 회 누적이 되어 있고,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이십이 퍼센트 등록률에 십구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 컬렉이 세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아홉 개, 근거리 명중이 열세 개, 물리 방어력이 아홉 개, 피통 컬렉이 천육백오십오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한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여섯 시, 파아 문양 여섯 시, 마프르 문양 여섯 시, 사이아 문양 여섯 시, 그랑카인 문양 다섯 시, 아이나사드 문양 여섯 시, 실렌 문양은 다섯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구천삼백팔십삼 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파이널 붐을 포함한 아홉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여덟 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다섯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다섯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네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기사 삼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체인소드 숙련도가 일 단계까지 되어 있고 도끼 숙련도는 삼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을 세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의 영웅 스킬 중 일곱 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해 두셨는데 포슬레이어 임팩트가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 드래곤 아머 임팩트는 중복으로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체인 플레임, 각성 발라카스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각각 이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 다크 슬래시와 드래곤 마스터리도 성물 버프를 받아서 각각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요. 본주님께서 짜잘한 비각템들은 전부 다 서비스로 주신다고 하셔서 비각템 금액을 영 원 처리를 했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구십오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빵원과 몸땡이 구십오만 원을 합친 통으로 구십오만 원에 계리 판매를 희망을 하시니깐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티에이치오알 공삼공 하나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의 전설 변신과 서른두 개의 영웅 변신, 스무 개의 영웅 인형, 금액 대비 탄탄한 영웅 장판과 기본적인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기본적인 근거리 컬렉들은 갖춰진 템컬 베이스와 평균 여섯 시에 준수한 문양 베이스, 기본 스킬들이 작업이 되어 있는 수호성 베이스와 삼 전스, 칠영스, 영웅 스킬 중복 한 개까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낮은 금액대의 매물이라 다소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금액 대비 좋은 근댐이 세팅이 되어 있으며 다수의 각인템 보유로 비각템 투자 없이 소소하게 사냥을 즐기며 무과금으로 성장의 재미를 느끼기에 좋은 조건을 갖춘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토르템 천이백칠십사 번 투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